그로부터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어느 토요일 아침 지연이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버지, 오늘 시간 되세요? 저희가 모시러 갈게요. 어디 가는데? 바람 좀 쐬러요. 요즘 집에만 계시니까 답답하시잖아요. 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뭔가 이상했거든요. 지연이가 이렇게 갑자기 연락하는 일이 요즘엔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딸과 함께 나들이를 한다는 게 싫지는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겠다는 생각에 고개를 끄덕였죠. 그래, 알았다. 몇 시에 올래? 1시쯤 갈게요. 점심 드시고 기다리세요. 전화를 끊고 나니 왠지 모를 설렘이 생겼습니다. 어린 시절 명절에 김포공항에서 비행기 구경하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지연이가 아직 어렸고 아내와 함께 손을 잡고 공항 전망대에 올라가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걸 구경했었죠. 지연이는 신기해하며 연신 손가락으로 비행기를 가리켰었습니다. 아빠, 저 비행기 어디 가요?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데 가는 거겠지. 우리도 언젠가 타볼 수 있을까요? 그럼 언젠가 다 같이 타보자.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채 아내가 먼저 떠났습니다. 나는 혼자 남았고 지연이는 결혼해서 떠났죠. 그래도 딸과 함께면 좋겠지 했습니다. 오후 1시 지연이와 민수가 차를 몰고 왔습니다. 깔끔한 검은색 승용차였어요. 나는 얇은 점퍼를 걸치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